교독문은 이십이 번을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에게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쇄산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땅에 머무는 동안 그의 성실을 먹을거리로 삼을지어다.
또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네게 이루어 주시리로다.
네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하면 그가 이루시고
네 의를 빛같이 나타내시며 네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여호와 앞에 잠잠하고 참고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 때문에 불평하지 말지어다.
분을 그치고
노를 버리며 불평하지 말라. 오히려 악을 만들 뿐이라. 아멘.
모두 자리에 앉아서 나는 예배자입니다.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를 위해 이경민 형제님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교회에 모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저라도 저의 코로나가 없어질 그날까지 하나님 도와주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한 절씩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노릇을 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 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어, 오늘 말씀을 풀어놓고 있으니까요. 어, 한 번 더 한 목소리로 함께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팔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이죠. 네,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사 장 팔 절부터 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가 그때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여 본질상 하나님이 아닌 자들에게 종 노릇하였더니 이제는 너희가 하나님을 알 뿐 아니라 더욱이 하나님이 아신 바 되었거늘 어찌하여 다시 약하고 천박한 초등학문으로 돌아가서 다시 그들에게 종 노릇하려 하느냐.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아멘.
어, 손효석, 최지우, 이경미, 신호연, 승재민재, 아, 깔았어요. 김영지, 어, 너 말이야, 너. 어. 손예원, 손, 손이, 송이, 송이에요? 어, 송, 예, 송예원, 박찬영, 예, 최현서, 현규는 오늘 왔는데, 뭐 일이 있다고 일찍 갔어요. 예. 임수연, 수연이지? 예. 목사님 수연이라는 이름 좋아해요. 목사님 와이프 이름이기 때문에 이수연 이름 때문에. 예. 어, 김민서, 나중에. <laughs> 손은성, 어. 은성이는 목사님 기준이에요. 뭐, 이, 이거 있잖아. 계속, 계속 뭔가 장난치고 싶게 생긴, 어, 그런 친구. 어, 그런 거 알죠? 네. 어, 저 뒤에 친구는 눈 부분이, 네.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어? 김주훈. 아, 김주훈. 주훈, 그래, 반가워요. 어, 너 몇 주 안 나왔었지? 어, 그럼 몇 주 만에 오는 거지? 목사님 이름은 뭐게요? 반갑습니다. 한석전입니다. 어. 그래, 주훈, 기억합시다. 어, 이거 기억하자는 이유, 이유가 있어요. 네. 왜? 왜, 왜? 이하늘. 갑자기 당황한 게 뭐냐면, 어, 수연이는 어디 갔어? 이 생각이 들어서. 수연이 어디 갔어요?
오늘 같이 나갔어요.
왜?
몰라요.
어, 예. 오겠지, 뭐.
패션.
이하늘, 이고은, 김지희. 예. <laughs> 네. 시훈이, 이시훈, 이시훈. 맞죠? 예. 어, 그 뒤에, 임성미, 김경훈, 혹시 주은이가 동생이에요?
아니.
아니요? 지훈이가 동생이야, 참. 지훈이는 안 왔어요? 어, 그래. 다음 주에, 아, 다음 주에는 통역을 좀 써주세요. 자고 있을 때. 음. 어, 목사님도 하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름 외우고 있는데, 처음에는 지금 이제 계속 나오던 친구들은 좀, 좀 얼굴이 익어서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주은이처럼 몇 주 동안 좀 안 보던 친구들은 또 생소하기도 하고, 어, 주은아, 네가 뭐 그거 아니야? 네, 우리 오랜만에 와서 그래요. 네. 목사님 이름 뭐라고? 어, 예, 어, 어, 기운 좋아? 응. 그래, 우리 시훈이도 오랜만이고. 시훈이는 그 밑에 그 교사로는 계속 왔었잖아요. 어. 다 알고 있지. 지난주에 한번 해보고 선물 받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우리 저 현서랑 민서랑 어, 어, 뭐 받았는지는 이야기하지 말고요. 한번 이야기해 주세요. 그 아, 지난주에 뭐 이것저것 많이 받아가지고 나를 잘못 선택했어. 이번 주쯤에 할 걸 그랬어, 그냥. 어, 지난주에 그거 받고 어때요? 뭐 그, 그거 정도 받으면은 뭐 이거 한번 외울 수 있을 정도 같아요? 아니면은 뭐 어땠어요?
다섯 번씩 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다섯 번씩은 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 다섯 번이라도?
네.
어, 다섯 번 하면 다섯 번이라도?
네.
어, 예. 괜찮죠? 어, 뭐 할만하죠?
좋았습니다. 네.
네. 음. 예, 몇 주 안 남았습니다. 우리 친구들 한번 해보고요. 같이 도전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이름 외우기. 예, 그리고 교사들 이름 외우기. 선생님들 이름 다 외우신 분들. 교사님들이 한번 소개를 해주셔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 다음 주쯤에 이렇게. 앞으로, 앞으로 가셔가지고. 나 누구다. 예, 다음 주쯤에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이거 계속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요. 어, 이런 우리 노력을 통해서 잊지 말기를 원하는 게 있기 때문에, 또한 어, 지켜야 될 자리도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 예전에 골목식당에 백종원 아저씨 계속 나와가지고 그 골목식당 돌아다니면서 계속 했던 이야기가 있잖아요. 그 식당을 청소시키고 메뉴 정리하고 요리 제대로 하라고 재료 손질하고 하면서 왜 그렇게 계속 시키느냐고 했을 때 그 백종원 아저씨 계속 했던 이야기가 그거잖아요. 돌아갈까봐 그런다.
지금 당장에는 방송 타서 사람들 좀 많이 오고 그래가지고 막 좋아 보이고 한데 한 삼 개월쯤 지나면 방송 효력 다 없어지고 한 육 개월쯤 지나고 손님이 뜸해지면 그때는 진짜 멘탈 못 잡고 다시 돌아갈까 봐. 그래서 계속 강조하고 계속 알리길 원하는 거라고 이야기하잖아요. 오늘의 말씀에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게 뭔지 아세요? 그럼 초등학문을 거쳐서 이제는 하나님의 아들로 살아야 되는데 왜 돌아가려고 하느냐고 계속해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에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 지금 이거 계속 하고 있는 이유는 뭐라고요? 우리 돌아갈까? 그리고 지켜야 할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런 의미에서 목사님 오늘, 오늘 말씀을 계속해서 보다가 보니까 어, 정말 눈에 띄는 구절이 한 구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갈라디아서 사 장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런 말씀입니다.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그럼 지금 바울이 두려워하고 있는 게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내가 이때까지 수고한 것이 헛될까 봐. 그래서 잘못 들으면 뭐 이런 얘기처럼 들려요. 내가 이때까지 쌓아놓았던 거, 내가 이때까지 고생했던 거, 내가 이때까지 이루어나왔던 거, 이거 다 없어질까 봐. 어, 그래서 내가 지금 겁난다. 이런 이야기를 들릴 수 있는데 맥락을 자세히 살펴보면 지금 바울이 두려워하고 있는 건 그게 아닙니다. 바울은 뭐라고요? 바울은 원래 잘 먹고 잘 살던 사람이었어요. 이 길 아니더라도 돈 많고 부잣집에서 태어나서 부족함 없이 살던 사람이었어요. 배운 것도 그 시대 최고의 학문을 배웠던 사람이에요. 그런 사람이 지금 뭐 이 길에서 더 쌓을 게 뭐가 있겠어요? 오히려 이 길을 안 가는 게 그 사람한테 더 많이 세상적으로 쌓을 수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이 길에서 지금 없어질까봐 두려워하고 있다는 건 뭐냐면 이때까지 자기가 쌓아왔던 커리어가 아닌 거예요. 뭔가 업적이나 능력이 아닌 거예요. 뭐냐면 맥락상 이런 거죠. 신앙, 믿음, 하나님 바라보는 것, 이런 것들이 지금 다 없어질까봐 두려워한다는 거죠. 이 목사님 이 구절이 왜 눈에 띄었는가 하니까요. 나는 그래 본 적이 없거든. 어, 목사님은 그 군대를 저기 전방 지옥에 있었습니다. 강원도 저쪽에, 제일 안쪽에 철책 있는 데 있잖아요. 지옥에는 철책 그 근무 서는 데거든요. 거기는 가면 교회가 없어요. 요즘에 군대 가서도 종교 활동이 보장되는데 뭐 거기는 그 교회가 없어요. 그냥 민간인도 못 들어오고 하는 곳이니까요. 어, 주일날 때도 교회를 다닐 수가 없습니다. 예배도 없어요. 목사님이 고참돼서 그냥 교회 다니는 친구들 이렇게 모아가지고 같이 주일날 그냥 같이 예배 드리고 뭐 그런 것, 그런 게 전부였던 거예요.
그런 환경이었어도 목사님 사실은 걱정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두렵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얼마든지 밖에 나오면 교회가 있잖아요. 지금 잠깐이고 지금 아니면 얼마든지 또 교회를 다닐 수 있고 휴가 나오면 교회가 있고 근데 평생 있을 거 아니니까. 어, 생각해보면 어려운 환경임에도 불구하고 정말 신앙에 대해서 두려움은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바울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다. 이런 거 아닐까요? 정말 진지하게 고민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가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신앙생활 못한다고 한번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어, 그냥 어디 가든 교회는 있잖아요, 요즘. 그리고 우리가 이런 거죠. 내 마음에 드는 교회가 없어서 그렇지. 아니면 내가 편하게 다닐 교회를 찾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정말 신앙과 교회가 뭐 없어지고 사라지고 못하게 되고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은 없는 거잖아요. 뭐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우리는 또 태어나면서부터 교회가 있었어요. 우리 집사님들, 권사님들 아닙니다. 예, 근데 우리는 지금 어, 태어날 때부터 어디든지 교회가 있고 어디에 가서든지 교회에 오라 그러고 갈 수 있고 그런 환경이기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두려움 가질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있는 거죠. 목사님들 이게 잘 공감이 안 가서 한번 고민을 해봤습니다. 이게 어떤 두려움일까? 라고 한번 고민을 해봤을 때 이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냥 생각도 하기 싫은데 어, 목사님 자녀를 키우고 있잖아요. 어, 새 아이가 있는데 그 자녀를 키우면서 물론 뭐 어려운 것도 있어요. 근데 좋은 것도 있고 뭐 이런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건데 그 아이들이 있을 때와 없을 때 한번 생각해보면 전혀 다른 삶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있는 이 아이들이 없다고 생각하면 어떨까 라고 생각하면 정말 생각하기도 싫어요. 그래서 오늘 그리고 이런, 이런 비유를 생각하면서 할까 말까 고민도 했어. 괜히 말이 씨가 된다고. 그리고 괜히 말할 필요도 없잖아요. 할까 말까 고민도 했는데 뭐 고민하면서도 하는 이유는 뭐냐면요. 그런 걸 할, 그렇게 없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겁이 나더라고요. 없어지면 어떡하지? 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목사님 평소에 잘 안 하던 기도를 했습니다. 목사님 평소에 기도 잘 안 하거든요. 잘 안 하던 기도가 나오더라고요. 와, 진짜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만 해도 좀 아찔하고 그런데 제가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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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정을 통해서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와, 그래도 없었으면 좋겠어요.
이라고 정말 오랜만에 기도가 되더라고요. 뭐 우리 물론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지금 바울이 가지는 이런 두려움이 어, 무엇을 만들어내는가 한번 살펴보고 또한 그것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유익한 모습으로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이런 두려움이 우리가 어떻게 가질지, 또 지속할지, 건강하게 유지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사람마다 다른 거니까. 그런데 지금 이런 두려움을 통해서 바울이 지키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갈라디아 교회에 계속해서 전하고자 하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가 하면 어, 첫 번째로는 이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됨을 잊지 않고 만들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뭐, 잘 들어야 돼요. 아들이라는 게, 아들 되고 딸 된다는 게, 목사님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았어요. 예전에. 그리고, 뭐, 목사님, 아, 우리, 우리 아빠 아들 하고 싶지, 뭐, 그런 생각으로 살았었거든요. 그리고 이런 거죠. 교회에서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형제님, 자매님, 이러면서 부르잖아요. 어, 그렇게 부르면서도, 어, 그렇게 말로만 형제라고 하고, 자매라고 하고, 분명히 현실에서는 형제 자매가 아닌데, 그리고 해줄 수 있는 것도 한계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형제, 자매요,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게 목사님한테 가식적으로 느껴졌어요. 그리고 막 그래서 듣기가 싫었어요. 말로만 맨날 형제, 자매라고 그러고 하는 건 없고. 나만 그래요? 네? 나만 쓰레기야? 나만 이상해? 그러면 목사님 뭐 성격이 좀 이상해서 한때 그런 생각을 했었다고. 어, 그런데 이런 거죠. 지금 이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형제요, 자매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는 것은 어, 정말 이 시대에 필요한 이야기였습니다. 이게 그, 그 시대의 상황으로 봤을 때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그냥 형제, 자매로 친하게 지내자, 가족같이 지내자 이런 이야기 아닌 거예요. 이 시대에 담고 있는 의미는 따지고 보면 이런 거죠. 어, 이 시대 사람들에게 전혀 다른 세상을 선물하는 것이에요.
로마 시대라는 시대를 한번 생각해보면 귀족이 있었어요. 맞나요? 로마 시대에는 처음에는 왕이 없다가 왕도 생겼어요. 맞나요? 그리고 사도 바울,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이 사도 바울이 제자로서 활동하던 시기는 그런 왕이 어, 차, 쌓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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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족들이 쌓이고 쌓이고 쌓여가지고 뭐냐면 그 거대한 로마 제국의 모든 이권들을 왕과 귀족들이 어, 독점해서 누리고 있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리고 로마인이라는 자체도 특권이 되는 그런 시대였어요. 나중에 사도 바울이 그 잡혀가서 재판장에서 이야기하잖아요. 백부장이 묻습니다. 너는 이제 재판 받아야 된다고 하니까. 뭐 나는 로마인인데 여기서 왜 재판 받느냐? 왕 앞에 가겠다. 백부장이 물어요. 오, 너 로마인이야. 나는 많은 돈을 들여서 로마인이 되었는데 너는 어떻게 되었냐? 라고 하니까 나는 날 때부터 로마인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 뭐냐면 그 많은 돈을 들여서 백부장이 된 사람이 자녀를 낳으면 그 사람은 날 때부터 로마인이에요. 그럼 뭐냐면 로마인이 된다는 건 뭐예요? 유대인이었는데 로마인이 된다는 건 많은 돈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런 시대였어요. 그런 시대는 뭐, 그런 시대에 이 로마인이 아닌 사람들, 아니면 작은 소수민족들, 힘이 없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삶이 어땠을지 한번 생각해보면 그 느낌이 오지 않으시나요? 그 세상이 어떤 세상이었는지. 근데 이런 거죠. 예전 그 영화 같은데, 글래디에이터 이런 거 보거나 그 로마 시대를 배경으로 해서 하는 영화 같은 거 보면 이런 대사 나오는 거 알아요? 어, 그래. 누구의 아들 누구구나. 뭐 오시리우스, 오시리우스의 아들, 그래, 뭐, 어, 뭐 이세리우스, 뭐 이러면서 뭐 그런 대사 나오는 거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그 시대는 뭐냐면 누구의 아들인지가 중요한 시대였어요. 누구의 가문인지, 어디서 태어났는지. 그리고 그, 그 라인에서 태어나지 않으면 그 다음 세상을 못 가, 그 다음으로 못 올라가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예전에 그랬잖아요. 조선시대에. 계급이 있었어요. 왕으로 태어나면 왕이었어요. 양반으로 태어나면 양반이에요. 근데 천민으로 태어나면 그냥 천민인 거예요. 본인의 능력과 열심과 노력과 재능 아무 상관이 없어요. 내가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나는 천민이에요. 내가 아무리 잘나고 뛰어나고 높은 능력을 가지고 있어도 나는 양반이 못 돼. 그런, 그런 세상인 거예요. 근데 그런 세상에서 보세요. 우리가 너도 나도 하나님 안에서 같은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이야기는 뭐냐 하면 그런, 그런 부분이 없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꽉 막혀있던 그런 세상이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가 되면 내가 천민으로 태어난 게 상관이 없어요. 내가 누구의 아들이 아닌 게 상관이 없는 거예요. 내가 귀족이 아니어도 괜찮은 거예요. 똑같이 나는 귀족처럼 존귀한 사람이 될 수 있고, 똑같이 내가 노력하면 저 많은 사람들이 가진 것 같이 똑같은 것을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아들이라는 의미는 뭐냐면, 자녀가 된다는 건 뭐냐면 전혀 다른 세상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지금 예배 시간에 하잖아요. 기도할 때 뭐 누구 자매님, 누구 형제님 기도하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 뭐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어, 부끄럽지 않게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요. 우리 그냥 자매, 자매고 형제 실제로는 아니지만 우리는 뭘, 뭘 위해서 하고 있다고요? 자매요, 형제요 라고 부르면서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누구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막혀있는 세상이 아니라 그 너머의 세상도 얼마든지 꿈꿀 수 있으며 노력해서 갈 수 있다는 것, 또한 그런 세상을 만들어 가자는 걸 의미하는 거라면 우리가 부끄럽지 않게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니, 오히려 더 많이 잘 써야죠. 많이 열심히 써야죠. 어, 그리고 우리 공동체도 그렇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지금 공부하잖아요. 시험 기간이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공부하고 시험 치고 성적 잘 받고 하면 너네는 어디까지 갈 수 있을 거라고 지금 생각하고 있어요? 어, 지금 그런 생각 없나? 그냥, 그냥 열심히 하는 거예요. 그냥 어, 진도 따라서. 어, 계획을 세워도 뭐가 있는지 잘 모르니까 계획도 잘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좀 예약? 인서울 가면 좋고 어, 현실적인 것도 물론 좋지만 어, 이런 아들됨의 의미에서 우리는 그냥 꿈도 한번 꿔봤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세상은 그런 거잖아요. 지금 너네 우리가 다니는 수준에서는 정해져 있는 선이 있어요. 갈 수 있는 선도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자유, 자유민주주의에 사니까 뭐 아무 그런 거 없이 제약 없이 우리 가고 싶은 데 가고 뭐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렇게 살 수 있는 것 같지만 어, 그렇지 않은 부분들이 더 많이 있죠.
가고 싶다고 아무 때나 갈 수 없는 데가 더 많아요, 우리나라에. 하지만 우리가 꿈꾸는 세상은 어떤 세상입니까? 우리가 지금 노력하기만 한다면, 우리가 지금 또한 꿈을 꾸고 나아가려고 한다면 얼마든지 나갈 수 있는 그런 세상, 그냥 누릴 수 있는 그런 세상. 이게 현실적인 거 아닙니까? 근데 꿈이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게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잘 안 되고 어려운 거라고 느껴진다면 이 신앙 안에서 한 번 더 간절해져 보자는 거죠. 그리고 그걸 만들 수 있는 게 신앙이고 믿음이고 또한 그걸 바라보는 게 교회라면 그럼 그런 교회는 있어야 될까요? 없어져야 될까요? 있는 게 좋을까요? 없는 게 좋을까요? 그리고 그런 교회가 없어진다면, 그런 신앙과 믿음이 없어진다면 이거 두려운 일 아닙니까? 바울도 지금 그런 의미에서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우리도 그런 두려움이 있다면 바뀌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뤄낼 수도 있습니다. 잊어버리지 않고 그 길을 함께 만들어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예배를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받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갈 때에 주님, 세상이 세상답게 하시고 그런 사람이 사람다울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꿈꾸는 것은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되고 정말 세상에 필요한 것은 당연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주님의 사람들을 또한 사용하시옵소서. 오늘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